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표준금거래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항상 궁금해하시는 금값 여기서 더 오를까? 아니면 여기가 꼭대기일까? 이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 합니다. 현재 기사들을 살펴보면 금값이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할 것이다 라는 주장과 이제 너무 많이 올라서 크게 떨어질 것이다 라는 주장이 서로 대립하고 있는데요. 먼저 떨어질 것이다 라는 주장을 보면 지난 사월 이십구일에 국내 금값이 칠만 이백칠십사 원을 찍음으로써 이천십일 년 고점을 갱신하게 되었는데요. 코스피가 장기간 박스를 유지하고 있는 점과 이전 고점 갱신 이후에 장기간 조정을 받았던 점들이 트라우마가 되어 이제 떨어질 일만 남았다라는 주장의 근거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반대쪽 주장도 만만치 않은데요. 더 오른다 쪽은 어떤 이유일까요? 오늘자 뉴스에 보면 골드만삭스가 일 년 안에 금값이 역대 최고가를 경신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얼마 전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금값이 삼천 달러까지 치솟을 것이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해 경기 악화가 우려되어 각국의 저금리 정책과 재정 확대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주 이유이고요. 변동성이 커진 만큼 안전자산으로서의 수요도 여전하다고 합니다. 그럼 차트를 잠깐 보시면요. 국내 금값과 다르게 씨엠이 금선물은 아직 십 년 전 고점을 뚫지 못한 상태인데요. 이는 국내 금값과 국제 금값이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장기로 보면 국제 금값을 추종하기 때문에 흐름과 전망을 보기엔 이 차트가 가장 신뢰도가 높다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월봉으로 봤을 때 큰 흐름은 조정 이후에 장기 차트가 정배열이 되어 확실한 상승 기조에 있는데요. 전고 근처에서 숨고르기를 하며 시세 분출 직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주봉 차트를 보더라도 유월 이후에 단기선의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사실 차트라는 것은 흐름을 보일 수는 있지만 요새처럼 변동성이 크고 위험 지수가 높을 때에는 시장 외 위험이란 것이 존재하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믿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자산을 분배하여 리스크를 완화한다는 측면에서는 조금씩 중장기로 일부 포지션을 취한다면 상당히 의미 있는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든 투자는 다른 사람이 책임을 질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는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국표준금거래소였습니다.